오늘은 야생입니다. 어느 마을에 초록색 운석이 떨어져 사람들이 좀비로 변한 세상에서 살아남아야 해요. 공포게임에 찌들어 있던 저는 집 짓는데 재능이 없어서 왕뚜껑 뜯어버리고 모기한테 피 빨리는 야생을 만끽합니다. 게임에는 다양한 파밍 요소가 있습니다. 낚시, 꽃 줍기, 돌 깨기, 나무 뒤지고 패기. 그러다 생각하기를 포기한 제 자신과 마주하게 돼요. 무기는 근접과 원거리 무기가 있습니다. 휘두를 수 있는 건 거의 다 무기인데 상남자는 낚싯대를 들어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아니라 주인공의 활솜씨입니다. 해가 지면 좀비들이 기어나옵니다. 두 종류의 좀비를 볼 수 있는데 빨간색은 장난감이라 두세 대만 뻗고 초록색은 맷집이 울트라. 하는 짓은 히드라라 맞으면 존나게 아파요. 이 게임의 또 다른 재미는 새로운 엔피씨를 만날 때입니다. 이번엔 무슨 미션 줄까? 라는 호기심은 갖다 버리고 집 터는 맛이 일품이에요. 블럭 맞추듯 자유로운 맵 만들기도 재밌습니다. 게임을 진행하면서 하나둘 쌓여가는 지도를 보고 있으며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요. 하지만 수정하려면 열 개의 아이템이 필요한데 개심 노가다. 너무 재밌는 게임입니다. 숲속에 들어가면 토끼랑 사슴을 잡습니다. 거기엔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처럼 사슴이 되고 싶은 변종이 하나 있어요. 진짜로 줍니다. 물가에 가면 낚시꾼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대화 좀 나누면서 전문 낚시를 가르쳐달라고 부탁했더니 상점을 열어주면서 가격을 후려칩니다. 겨울 신발 하나 만들어서 눈맵으로 들어가면 펭귄을 접할 수 있습니다. 터져나온 지방으로 패딩 하나 장만하고 이번엔 얼음 낚시꾼을 만났는데 낚아올린 물고기를 훔쳐먹는 북극곰을 유인해달라 부탁받죠. 그때 사냥 본능에 휩쓸려 있던 저는 죽여버렸어요. 그렇게 제 머리통입니다. 마을을 습격하던 녹색 물질에 감염된 늑대를 잡아달라 부탁받는데 덩치가 커서 그런지 바위에 껴있습니다. 공격 범위 좀 살피려다 한 대 맞아서 죽여버렸어요. 옆에 동굴엔 새끼 늑대 한 마리가 숨어있는데 고기 몇 점 던져줬더니 펫이 돼요. 엄마를 죽인 게 저란 걸 모르는지 조만한 것이 좋다고 졸졸 따라다닙니다. 파밍하고 있을 땐 옆에서 템 주워주고 진귀한 발견이라도 한 것처럼 땅 파서 보물을 찾아내더니 돌멩이 줍니다. 그래놓곤 할 일을 다 지쳤는지 새엄마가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먼 산 보고 있어요. 며칠 데리고 다녀보니 먹이를 준다거나 케어할 필요가 없단 걸 알게 돼서 천룡이 빙의해서 노예처럼 굴렸습니다. 가을맵에 진입하면 농사를 배울 수 있게 되는데 농기구가 따로 없어서 도끼로 벼를 아작냈어요. 이곳의 엔피씨는 저에게 농장 수리와 뛰쳐나간 소를 데려와달라고 부탁합니다. 방울 달린 신발로 소를 유인해 농장으로 데려와야 하는데 한 세월 걸려요. 화풀이로 저는 소를 십 분 동안 조업했습니다. 무적 치트라도 걸렸는지 안 쓰러져요. 맵이 좀 넓어지면 말을 탈 수 있게 됩니다. 그때마다 승차권으로 당근을 달라고 갈구하는데 맵 한 곳에 한두 개 줍는 귀한 템이라 부들부들하면서 집에서 당근만 키웠어요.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의식을 통해서 장로님을 만나게 됩니다. 이 세계의 녹색은 몰아내라! 는 등 말이 많으셔서 고개만 끄덕이다 나왔어요. 사막 지역엔 다리 다친 총잡이가 총을 줍니다. 그러자 인벤토리에 잘 쓰던 활이 없어진 걸 확인하게 돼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퀵 슬롯에 올려야 총을 쓸 수 있는데 이걸 올리는 순간 현실이 됐습니다. 뒤따라 올라가면 버려진 군사기지가 보입니다. 그곳을 지키던 해골들이 저를 발견하자 선사격을 해왔어요. 간만에 총맛 들린 저는 멈출 수가 없었죠. 해골 다 쓸어버리고 기지를 점령하니 한 번은 진행이 막힙니다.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던 저는 기지에 이 층이 있는 걸 확인했고 올라가려면 저 위에 폭탄 같은 걸 부셔야 되나 싶어서 총알이고 화살이고 죄다 퍼부었죠. 알고 보니 저는 선인장 대가리였어요. 장비를 업글할 때 다양한 재료들이 필요한데 광산에 있는 광부들과 쇼부를 봐야 합니다. 돈 대신 겨울에서 자라는 열매로 머핀을 만들어 달라고 하죠. 정신줄을 놓아버린 저는 수차례 농사, 열매 줍줍, 장작불에 제빵, 다시 농사, 열매 줍줍, 억까, 그렇게 머핀 열 개를 만들어 다 바치고 광산철도를 큼지막하게 만들었는데 곡괭이질 한 번 양입니다. 이때부터 게임이 좀 끊기길래 이상해서 컴퓨터를 살펴봤더니 게임 시작할 때 램 사용이 칠 기가였던 게 어느새 십이 기가를 넘어가고 있었어요. 피씨 사양이 십육 기가밖에 안 됐던 저는 정성스레 완성시킨 철도를 오 분간 돌아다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에이, 컴퓨터 업그레이드해야겠다.